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한국 시간 기준으로 9시 31분에 미국 2분기 GDP 속보치가 발표됐고요. 시간과 장소를 구분하지 않는 우리 즉시 분석은 해외에서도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분석 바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기대한 2분기 GDP 속보치는 2.0%였거든요. 물론 24년 1분기 수준은 아니지만 1분기 경제가 안 좋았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안 좋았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그래도 올라가서 2.0% 수준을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예상을 뛰어넘는 높은 GDP 증가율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발표한 것을 말씀을 드린다면 시장의 기대치는 2.0%였는데 그래도 시장이 괜찮네 라고 해석할 수 있고 2.8%면 미국 경제치고는 괜찮은 겁니다. 아주 괜찮은 겁니다. 역시 이때보다는 안 좋지만, 그죠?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해석을 가능하게 할 것 같아요. 하나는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닌가? 물가도 채 못 잡은 채 경기만 침체되는 스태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닌가 하는 공포감이 들었었거든요, 최근에. 더군다나 이번 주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 뭐 테슬라라든가 또 빅테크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는데 실적이 기대치를 밑돌면서 또 주식시장의 뭐 주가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2022년 10월 이래로 가장 큰 낙폭을 경험한 것은 기업의 실적 발표거든요. 실적이 기대했던 걸 밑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업들의 실적을 모두 합하면 GDP와 비슷한 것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역시 그런 것처럼 GDP 증가율도 그렇게 높지 않을 거야. 2.0% 정도 할 거야 라고 기대했는데 실적이 나빴기 때문에 GDP에 대한 기대도 나쁘게 기대를 했는데 기대치를 웃돌게 발표됐으니까 한 가지는 아, 미국이 강한 경기 침체 오는 건 아니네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면 금리예요. 미국 경제가 이렇게 여전히 강하다고 한다면 5.5%의 기준금리를 조금 더 오래 지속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당장 서둘러서 금리 인하할 필요는 없잖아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지표의 성격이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여러분께 이 GDP 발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면요. GDP 발표는 세 번에 걸쳐서 발표됩니다. 제가 얼굴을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세 번인데 첫 번째는 해당 분기가 지나면, 그러니까 2분기가 지나면, 2분기는 4, 5, 6월이죠. 그러면 4, 5, 6월 2분기가 지나면, 그러면 7월 약 말일 정도, 약 한 28일 정도 지나서 첫 번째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그냥 쉽게 말씀드리자면 해당 분기가 지나서 한 달 후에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그 일로부터 또 한 달 후에 잠정치가 발표돼요. 잠정치가 발표된 다음 또 그로부터 약 한 달 정도 지나서 확정치가 발표돼요. 최근 들어 발표됐었던 속보치, 잠정치, 확정치, 이렇게 발표됐던 거, 이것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이게 왜 이렇게 발표됐느냐? 사실 GDP 통계가 거시경제 지표 중에 가장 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장 큰 지표를 만들 때 예를 들어서 PCE 물가 데이터도 내일 PCE 물가 데이터가 발표되죠. 7월 26일 밤 9시 반에. 근데 이 PCE 물가가 6월 물가예요. 7월 말인데. 그러면 7월 25일자로 발표하는 GDP 통계는 PCE 기준의 물가가 반영되기 전 단계겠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게 GDP를 추계하는 데 들어가는 부문들이 좀 재빨리 좀 빠른 시간 안에 추계되는 것들도 있지만 그게 잠정치 성격의 것도 많고요. 그리고 실적치가 다 확인되지 않은 채 급하게 발표하니까 속보치를 발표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발표합니다. 근데 이것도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경제를 구성하는 경제 주체들에게 지금 현재 경제가 어떤 상황인지를 명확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지금 7월 말일이잖아요. 근데 2분기 지표가 발표된 거예요. 근데 2분기 지표가 더 뒤늦게 예를 들어서 9월 말에 발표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 경제를 판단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속보치는 속보치대로 의미가 있고 확정치는 확정치대로 의미가 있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발표된 이 GDP 통계에 이어서 현재 2분기 GDP를 추정하고 있던 GDP 나우는 얼마 정도를 전망했느냐? 거의 적중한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거의 한 2.8%, 7, 8%로 전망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리만큼 미국 경제가 뭐 어쨌든 추세적으로는 뭐 둔화되는 흐름인 거는 맞지만 굉장히 강한 경기 침체는 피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GDP Now 추정입니다. GDP Now 추정을 근래 7월 한 10일쯤에는 2.0%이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최근 들어 발표되는 어떤 리테일이라든가 뭐 그 밖에 하우징 스타트 이런 것들이라든가 또 기존 주택 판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이 발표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는데 최종적으로는 2.6%로 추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GDP Now의 추정치가 거의 시장의 기대 2.0%보다는 훨씬 적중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미국 경기를 이렇게 진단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미국 경기 진단했으니까 이어서 경기의 일부지만 고용 상황을 한번 진단해 볼게요. 일단 비농업 부분의 일자리 추이를 보면요. 추세적으로 나름의 이렇게 일자리 증가세가 정점을 찍다가 이제 둔화되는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는 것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것을 저는 임금 상승률이라고 꼽고 있는데, 임금 상승률이 추세적으로 4.7에서 3.9%로 내려가는 흐름도 있지만 또 직전월이 4.1인데 3.9%로 떨어진 것도 있고, 또 제가 기준선을 4.0으로도 썼는데 임금 상승률이 4.0을 밑돈 것도 처음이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임금 상승세가 둔화되는 이런 흐름은 고용이 둔화되고 있고 그게 소비 위축으로 연결되고 그로 인해서 물가가 안정될 수 있도록, 미국의 물가가 안정될 수 있도록 야기하는 그런 상황적 배경하에 놓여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고용 상황을 또 추가적으로 진단해 볼 때 ADP 비농업 부문의 고용도 추세적으로 둔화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노동부 졸트 구인 이직 보고서상에서 신규 구인 건수가 늘어나나 줄어드나 보면 구인 건수도 줄어드는 이런 현상을 보면 미국의 고용도 어쨌든 둔화되고 있는 흐름에는 틀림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도 그동안 미국이 이제 소프트 랜딩 올 것이다. 마일드한 경기 둔화, 경기 침체라는 표현이 여러분이 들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표현일 수 있겠지만 잠재 성장률을 밑돌면 경기 침체라고 제가 누차 강조했죠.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경제 위기가 아니라 경기 침체라고요. 그러니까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마일드한 경기 침체, 소프트 랜딩으로 전개될까라는 그 가능성을 전 높게 부여를 그동안 해왔는데 지금으로서는 소프트 랜딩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저도 하게 됩니다. 앞서서도 설명을 드렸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경기 침체를 진단하는 뭐 지표들이 몇 가지가 있지만 한 가지 지표가 이제 샴 룰이에요. 최근 1년 동안의 실업률을 놓고 봤을 때 가장 낮은 실업률을 먼저 찾아요. 이렇게 그 실업률이 몇인지를 보면 3.5%인데 그 최근 실업률이 가장 1년 동안 낮은 실업률보다 0.5%포인트를 초과하면 그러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라는 한 이코노미스트의 법칙을 만든 거죠. Fed에서 일했던 이코노미스트 경제학자입니다. 그러니까 4%를 넘어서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룰인데, 그 룰에 따라서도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 이것을 이제 맹신하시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그 시대마다 달라요. 시대마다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법칙이 항상 맞다라고 강조하는 것은 아니고, 경기를 진단할 때 여러 가지 잣대를 가지고 객관적으로 경기 침체에 갈까, 소프트 랜딩 올까를 진단하자는 거죠. 진단하는 과정에서 이 룰로도 여러 룰로도 중첩적으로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한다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저도 역시 그런 면에서 몇 가지 신뢰하는 지표 중에 하나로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의 소프트 랜딩 올까 하는 것을 실업률을 가지고 샴 룰을 가지고 확인을 해봤고요. 그 밖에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 PMI 지수를 가지고도 보면 최근 많이 떨어져서 48.5%를 5포인트를 찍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매자 관리 지수가 추세적으로 이미 50이 안 됐는데 거기서 더 강하게 떨어지는 이런 현상은 그만큼 제조업체가 어떤 물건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재나 부품을 지금 수급을 안 받아도 됩니다 라고 말하는 과정인 거거든요. 그만큼 제조업 경기가 뚜렷하게 회복될 조짐이 당분간 안 나타나는 거죠. 그런 현상이 소프트 랜딩으로 몰고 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결국 소프트 랜딩이 와야, 마일드한 경기 침체가 와야 물가도 어느 수준으로 안정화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용인된 경기 침체이냐가 중요한 것이지, 어쨌든 지금의 상황에서는 용인된 경기 침체든 용인된 범위를 넘어선 침체든 미국 경제가 역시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일이 있다. 5.5%까지 기준금리 인상한 나라가 아무런 경기적 충격이 없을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에 대해서 답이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경기가 둔화되다 보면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겠죠. CPI 같은 경우도 최근 3.8, 3.6, 3.4, 3.3 이렇게 떨어지고요. 코어 CPI 기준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봤고요. 그리고 이 CPI는 PCE 물가를 발표하기 약 2주 전에 발표되는데, 그럼 2주 전에 발표된 6월 CPI가 5월보다 떨어지고 시장의 기대치보다 떨어졌다라는 것은 PCE, 궁극적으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PCE죠. 7월 26일 밤 9시 반에 발표되면 역시 즉시 분석해드리겠습니다만, 그 즉시 분석할 것이지만 현재로서는 시장의 기대치도 그러면 전월 2.6보다는 떨어지지 않을까. 근데 이 PCE마저 경기가 어느 정도 둔화된다면 2.5%, 2.4% 정도 기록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의 금리 인하에 대한 믿음이 좀 커진 거죠. 그런데 오늘 발표된 GDP 통계는 경기가 둔화되긴 둔화되지만 빠른 속도로 둔화되지 않고 경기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신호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오늘 데이터만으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조금 무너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때 이렇게 해서 무너졌다가 PCE 데이터가, 근원 PCE 데이터가 기대 이하로 밑돌 거라고 만약에 한다면, 그러면 시장에서는 PCE 발표 직후에 폭발적으로 반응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의 시나리오도 있죠. 역시 이 GDP 발표를 했는데 경기가 견조하네. 근데 실제 기대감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무너졌다가 PCE 데이터가 발표됐는데 전월 2.6과 똑같아요. 시장의 기대치를 넘어요. 만약에 이렇게 발표되면 맞네. 7월 금리 인하는 가능성이 없네. 9월에도 금리 인하는 어렵겠네. 이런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겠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경기를 판단하고 그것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를 또 가늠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GDP 통계를 기다렸던 이유는 결국 그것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끌어올릴 것인가 아닌가 이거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려야 될 텐데 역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DP를 발표하기 전까지만 해도요, 시장에서는 이렇게 봤습니다. 7월 FOMC 회의는 7월 31일 FOMC 회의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8월 1일 새벽 3시 반에 제가 일어나서 즉시 분석을 해야 됩니다. 7월 FOMC 회의 때는 91% 금리 동결이야 이렇게 마음을 먹어요. 다만 8.8%가량은 금리 인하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7월 FOMC 회의 금리 인하 가능성 8.8%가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떨어질 것인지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떨어지는지 아까 8.8%였는데 네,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네, 6.7%로 떨어졌죠. 네, 8.8에서 6.7%로 떨어졌죠. 동결 가능성에 대해서는 91에서 93.3%로 올라갔죠. 이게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누그러드는 과정이죠. 꺼지는 과정이죠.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꺼진다는 얘기는 뭐예요? 주식에 투자했던 돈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아, 지금은 아닌가 봐 하고 현금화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주식에서 돈을 빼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예, 조정되는 거죠. 예, 그런 국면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그러면 실제 금리 인하는 언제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근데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나 높아서 22년에도 너무 높다, 금리 인하 절대 없다 이런 말씀 드렸고, 23년 한 해 동안에도 금리 인하 있을 수가 없다, 23년에 금리 인하 있는 건, 금리 인하 하는 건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한 view가 시장이 갖고 있는 view랑 거의 맞아떨어지는 과정인 거예요. 지금 현재 맞아떨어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보여드리면 오늘 GDP 발표 전이지만 CME FedWatch 상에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84%가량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정도면 거의 대부분이 9월 금리 인하 안 할 수 없다 이렇게 믿는 거예요. 그 정도로 믿음이 강해졌다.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누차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왔지만 저는 역시 9월에 금리 인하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결국 물가 상승률이 PCE 물가 상승률 전망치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7월 26일 밤에 발표되는 6월 PCE 물가 상승률도 중요하지만 이제 8월 말에 발표되는 7월 PCE 물가 상승률이 중요하다. 그러면 저는 8월 말에 발표되는 7월 PCE 물가 상승률이 2.34%에 정확히 부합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왔고, 그 전망대로 지금은 상당 부분 뭐 범피하게 움직였지만 어쨌든 그 제 전망치와 균형을 찾아가서 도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8월 말에 발표되는 7월 PCE 물가 상승률이 2.34%를 기록할 것으로 생각하고요. 근원 PCE가 그 지점 후에 9월 FOMC 회의 때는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특히 8월 말에 있는 9월 FOMC 회의가 있지만 역시 7월 FOMC 회의 기자회견 때라든가 아니면 성명서를 통해서 forward guidance를 좀 던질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선제적 지침을 던져야 되거든요. 그리고 8월 잭슨홀 미팅 때 굉장히 강하게 이제 통화정책 기조가 서서히 전환됨을, 피벗의 시대임을 알리는 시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9월에 FOMC 회의 때 금리 인하를 단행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누차 강조했지만 한국은행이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금리 인하 시점을 보고 나서 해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10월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의견 종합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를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제 책 소개를 할 수 있도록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쉬운 경제 입문서죠. 여러분이 경제를 잘 이해하고 싶다, 해외에 나가서 그 해외 언어를, 제가 지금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 와 있지만 영어를 못하면 못한다고 죽진 않아요. 생존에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러나 영어를 못하고 이곳에 있다면 아마도 질은 떨어질 수 있겠죠. 생존의 문제는 아니겠지만 마찬가지 우리는 경제를 살아가고 있고 자본주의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의 언어를 장착하고 자본주의의 언어를 장착하시는 경제 입문서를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오늘 제가 전해드렸던 이 이야기도 경제 입문서를 꼼꼼히 읽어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은 결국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범위가 상당 부분 차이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도 합니다. 또 제가 매년 발간하고 있는 경제전망서가 응용서죠. 입문서를 보신 분이 보실 만한 책이고, 25년 전망서가 9월 25일 날 발간되니까 여러분들이 24년 먼저 읽으시고 25년 전망서를 그때 기다렸다가 계속 2050년까지 모아주시면 어떨까 추천을 드리고, 9월 28일 날 토요일 날 여러 25만 구독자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오프라인 강연회를 진행할까 합니다. 그때 또 책강, 북토크 컨셉으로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 책 한번 살펴봐 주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이상으로 녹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